구 번 문제 볼게요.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왼쪽에 책의 모습이 나와 있고 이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시험일 기준 오답률 이 위에 해당하는 내용이었어요. 역시나 이것도요. 결정적인 힌트들이 여러 가지 있었기 때문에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프로이센의 가가 저술한 반 마키아벨리론이래요. 프로이센과 관련된 인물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는 이 책에서 군주는 인민의 절대적인 주인이 아니래요. 국가 제일의 공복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정말 유명한, 유명한 발언이 나왔네요. 그리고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비판하고 가가 무엇을 건설했다라고 했습니까? 상수시 군전을 건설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정리해보자면 프로이센의 이 인물이 국가 제일의 공복이 군주다라고 주장을 했었고 상수시 군전을 건설한 것으로 보아 바로 우리가 아는 프로이센의 국왕이었던 프리드리히 이 세, 즉 절대 왕정기의 왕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프리드리히 이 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일 번. 빈체제를 주도했대요. 나폴레옹이 몰락한 다음에 빈체제를 주도한 것은 오스트리아의 재상이었던 메테르니히였죠. 지워주시면 돼요. 이 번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았다. 그렇죠. 여기 일부러 마키아벨리론을 비카, 마키아벨리론을 비카하고 여기 마키아벨리를 비판하면서 국가제일의 공복이라고 하는 힌트를 준 것 자체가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기에 이 번이 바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번에 레판토 해전에서 승리했다라고 나오는데 레판토 해전은 오스만 제국과 그리고 에스파냐 간의 해전이었죠. 누가 승리했어요? 에스파냐가 승리했고 국왕으로는 펠리페 이 세였죠. 지워주시면 돼요. 사 번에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수도로 삼았다라고 하면 어떤 국가 떠오르셔야 됩니까? 러시아 떠오르셔야겠죠? 국왕으로는 표트르 대제입니다. 지워주시면 돼요. 오 번 콜베르 등용해서 중상주의 정책을 펼쳤다. 바로 프랑스의 절대 왕정기 때 왕 루이 십사 세입니다. 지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 번에 해당하는 정답은 몇 번? 이 번이고요. 절대 왕정기에 왕들만 제대로 알고 계셨다면 특히 국가제일의 공복이나 상수시 궁정 건설과 같은 내용 그리고 프로이센이라고 하는 결정적 국가 힌트를 제대로 인지하고 계셨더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